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부터 여러분하고 소니에서 나온 사운드포지 프로 십 점 영을 같이 공부하게 된 박진엽 강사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 가장 첫 시간이죠. 가장 첫 시간이니까 어, 기본적으로 제가 화면에 나와 있다시피 어, 소니 홈페이지로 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주소는요, 소니 크리에이티브 소프트웨어 점 컴. 여기 주소가 잘 안 나와 있더라고요. 이 주소를 쳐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이제 요 소니에서 나온 사운드포지라고 하는 지금 화면에 크게 나와 있는데, 어, 그 중에서도 가장 최신 버전인 프로 그리고 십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사운드포지에 대해서 앞으로 공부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가장 처음으로 설치부터 하고 우리가 시작을 하도록 할 거고요. 자, 다운로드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따로 있습니다. 카테고리 다운로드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뭐 프로젝트, 뭐 프로듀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자, 트라이얼 버전으로 다운받을 거예요. 그래서 Trial and Demo라고 하는 곳으로 들어가셔서, 자, 여기에 보면은 사운드포지가 있죠. 사운드포지 프로라고 하는 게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뭐 자주 사용, 어, 자주 봤던 뭐 베가스라고 하는 프로그램 같은 것들도 있고요. 자, 사운드포지 프로를 클릭하셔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운드포지 다운로드 창이 나오게 되고요. 자, 사운드포지 프로 여기서 우리가 선택을 해요. English 버전 혹은 일본어 버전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돼 있고요. 여러분들이 뭐 일본어 잘 하시는 분들은 일본어 하시면 되겠지만 아무래도 영어가 더 편하겠죠. English 버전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이 오른쪽에 있을 겁니다. 클릭을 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저장을 하셔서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저장하시게 되면은 어, 저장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저장받은 파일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제 설치가 되는 거죠. 자, 더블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소니라고 해서 파일 추출 중이라는 홈, 어, 요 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압축을 풀고 나서 설치가 될 겁니다. 자, 그럼 뭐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고 하니깐요. 조금 기다렸다가 계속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완료가 되면은 이렇게 페이지가 나와요. 십 점 영 어, 셋업이라고 나오게 되고요. 자, 뭐 Choose Language라고 하는 게 있는데 클릭해봤자 English와 Japanese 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English로 하면 되고요. 자, Install 사운드포지 Pro 십 요거를 설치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 사운드포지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Noise Reduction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잡음을 제거해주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는 Install 사운드포지 Pro 십이라고 하는 거를 클릭해서 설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설치될 게 설치가 먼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포지가 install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화면이 나오실 거고, 자, 여기 있는 버튼 중에서 당연히 install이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뭐 Visual C plus plus 같은 것도 한번 검사를 하고, 뭐 지울 거 있으면 지우고 설치할 거 있으면 설치를 해서 이제 우리가 사운드포지가 설치가 됩니다. 자, 요게 또 완료가 되면은 그때 다시 화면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료가 되고요. 이제, 이제 기본적으로 설치될 게 설치가 됐고, 이제 사운드포지가 설치가 될 차례예요. 그래서 사운드포지 뭐 Installation Wizard 마법사가 나왔고요. Next 버튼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저쪽저쪽 라이센스 동의하는 것들, 그래서 동의한다고 선택하시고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설치가 될 폴더를 지정해요. C 드라이브의 프로그램 파일에 소니의 사운드포지 프로 십 점 영이라는 폴더를 생성해서 만듭니다. 다른 데 하실 분들은 요거 눌러서 다른 데 지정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지정하는 곳에다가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고요. 자, Ready to install, install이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Install 버튼 누르면 되고, 자, 바깥 데스크탑 화면, 바탕화면에다가 단축, 어, 버튼 만들겠습니다. 자, Install 버튼 눌러서 하시게 되면은 Install 사운드포지 프로 십 점 영이 이 소프트웨어가 install이 됩니다. 자, install이 또 완료가 되면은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install이 완성이 됐습니다. 완료가 됐죠? Successful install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Click Finish라고 해서 여기 Finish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 화면은 이제 필요가 없는 거고요. 이렇게 나가서 여러분 나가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있죠? 자, 요거 버튼 눌러서 우리가 만들어 놓은 단축키 아니면 시작의 프로그램에 우리가 사운드포지로 들어가셔서 우리가 요 사운드포지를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